편안한 자세를 찾아보세요. 앉거나 누운 채로 부드럽게 눈을 감습니다. 어떤 부담도 억지도 필요 없습니다. 그저 스스로에게 휴식을 허락하는 순간입니다. 숨이 몸속으로 천천히 들어오는 것을 느껴보세요. 들이마실 때 시원한 공기가 코를 지나 폐로 퍼지는 것을 인식합니다. 내쉴 때 몸과 마음의 모든 긴장이 사라지는 것을 느껴보세요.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스스로에게 가장 소중한 선물을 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고요함과 휴식의 선물입니다. 지금 이 순간 자신을 따뜻하게 안아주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당신은 사랑과 보살핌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천천히 몸의 모든 근육들이 조금 더 이완되도록 초대하세요. 얼굴의 근육이 부드러워지고 눈이 편안해지며 턱이 자연스럽게 풀어집니다. 어깨와 목의 긴장이 사라지고 마치 무거운 짐을 내려놓은 듯 가벼워집니다. 가슴과 배는 깊이 숨을 들이마시며 온전히 열려 있습니다. 팔과 다리는 점점 가벼워지고 부드럽게 풀어지며 완전히 이완됩니다. 휴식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매 순간이 호흡과 몸이 하나 되어 조화를 이루는 과정입니다. 당신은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저 이 순간을 그대로 존재하며 느껴보세요. 신비로운 숲으로 발을 들여놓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이곳은 현실과 환상의 경계를 넘나드는 공간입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당신의 내면 속 깊은 곳에 존재하는 숲입니다. 눈앞에는 푸르른 나무들이 빽빽이 서 있고 부드러운 햇살이 나뭇잎 사이로 스며듭니다. 귀를 기울이면 졸졸 흐르는 시냇물 소리, 맑고 고요한 새들의 지저귐이 들려옵니다. 발끝으로는 촉촉한 흙과 부드러운 잎사귀의 감촉이 전해집니다.
이제 모든 것을 내려놓고 자연스럽게 흐르게 하세요. 어떤 것도 억지로 상상할 필요 없습니다. 그저 당신의 내면이 안내하는 대로 숲을 경험하면 됩니다. 그리고 숲의 중심에서 따뜻한 빛이 가득한 작은 공터를 발견합니다. 햇살이 온전히 내리쬐는 공간입니다. 그 공터로 천천히 걸어가 부드럽게 몸을 눕힙니다. 햇빛이 온몸을 감싸며 따뜻한 기운이 스며듭니다. 햇살이 얼굴과 목, 어깨를 부드럽게 어루만지며 긴장을 풀어줍니다. 가슴과 팔은 빛의 에너지를 받아들이며 모든 무거움을 덜어냅니다. 배, 골반, 다리, 그리고 발끝까지 햇살의 따뜻한 손길이 전해지며 깊은 이완과 안정감을 선사합니다. 이제 오직 맑고 순수한 에너지만이 당신을 감싸고 있습니다. 모든 피로와 무거운 감정이 사라지고 오롯이 평온만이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빛은 단순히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내면에서도 동일한 빛이 반짝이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할 필요 없습니다. 그저 이 평온 속에 온전히 몸을 맡기면 됩니다. 당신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온전한 존재로서 순수한 영혼으로서 존재하고 있습니다. 어떤 것도 증명할 필요 없습니다. 누군가가 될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있는 그대로의 당신이면 충분합니다. 이 순간을 온전히 즐기세요. 사랑, 수용, 그리고 절대적인 평온이 당신을 감싸고 있습니다.
당신은 원하는 만큼 이 공간에 머물러도 좋습니다. 그러나 충분하다고 느껴지면 천천히 현실로 돌아올 준비를 해보세요. 손가락과 발가락을 부드럽게 움직입니다. 깊이 숨을 들이마시며 신선한 공기가 폐로 퍼지는 것을 느껴보세요. 몸을 살짝씩 움직이며 자연스럽게 깨어납니다. 눈을 뜨는 순간 이 평온한 감각을 일상 속으로 가져가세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언제든 필요할 때 당신은 이곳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빛과 고요함, 그리고 평온이 언제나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신과 연결되는 이 시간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이 이완, 사랑, 그리고 평온의 에너지를 새로운 하루로 가져가세요. 당신이 삶의 여정을 계속 걸어갈 때 기억하세요. 평온은 결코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언제나 당신의 내면 깊숙이 존재하고 있습니다.